전 그 비교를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 그러냐면, 자, 군인은 퇴직금이 없습니다. 그 사회인들이 그걸 모르더라고. 군인은 퇴직금이 없어. 최근에 이제 좀 화두가 되고 있는 게 이제 군인연금이에요. 지금 개혁이 된다, 안 된다, 뭐 이런 찌라시가 지금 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과 의견을 좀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아직 결과가 나온 건 없고요. 지금 현황은 어떻게 되냐면 지금 그 연구 용역에 들어갔다고 알고 있어요. 칠 개월인가 오 개월에 걸쳐서 그 연구를 한다고 하고 그게 이미 시작이 됐습니다. 개혁을 위한 연구가 들어갔어요. 현직에 계신 군인분들은 마음을 졸이면서, 아, 씨발, 내가 지금 월급도 이거밖에 못 받는데 지금 연금까지 지금 칼질을 한다고? 이러면서 굉장히 초조해 하실 텐데, 지금 국민연금 같은 경우, 공무원연금 같은 경우는 육십오 세부터 수급을 하잖아요. 대신에 뭐 몇 년을 부었든 상관없어. 공무원연금 같은 경우는 십 년만 부어도 연금을 육십오 세 이후에 수령할 수 있고, 대신에 액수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 군인연금만큼 크지는 않아. 국민연금, 공무원연금, 사학연금, 군인연금 다 따졌을 때 그 중에서 가장 좋은 연금 제도는 맞습니다. 그거는 인정을 해요. 근데 군인연금 같은 경우는 이제 십구 년 육 개월 이상 근무를 하면은 수급을 할 수 있는데 즉시 수령입니다. 즉시. 그러니까 본인이 만약에 스물네 살에 군대에 왔다. 그럼 마흔네 살까지 하고 딱 나가면은 군인연금 평생 받는 거야. 죽을 때까지. 그러니까 아무튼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근데 그거가 지금 너무 과하지 않냐. 이제 사회에서 군인연금이 계속 적, 적자라는데 공무원연금도 개혁이 다 끝났는데 군인연금 왜 개혁 안 하냐. 군인연금도 개혁해야 된다. 이런 목소리가 지금 나와가지고 연금 개혁한다는 찌라시가 돌고, 근데 일단 결론은 제가 듣기로는 개혁될 확률이 좀 있다. 그냥 그렇게 들었는데, 일단 뭐 군인연금이라는 게 뭐 소급 적용은 아마 안 돼요. 어떤 연금 제도든 간에 지금 만약에 십 년차 소령이고 상사고 해. 갑자기 내년에 연금 개혁이 됐어. 그렇다 해서 그러면은 그 전에 것들 다 없어지냐? 그건 아니에요. 그 전에 있던 것들은 그 전에 규정을 적용을 받게 되어 있고, 연금이 개혁된 이후부터의 그 규정을 또 그 다음부터 적용을 받아서 이 십 년과 십 년이 합산이 돼서 그 중간을 받게 되겠죠, 그 사람들은. 근데 중요한 거는 이제 수급 연령입니다. 군인은 수급 연령이 제일 중요하다. 이십 년을 했을 때 딱 나왔을 때 즉시 수급이 가능하다는 그거 하나가 제일 큰 거거든요. 나머지는 솔직히 뭐 그렇게 막 크고 작고 없어. 공무원연금 같은 경우는 본인이 직접 내는 돈이 구 퍼센트인가 그러고 국가에서 또 구 퍼센트인가 해줘서 십팔 퍼센트 가까이인가를 아무튼 기여금으로 내고요. 국민연금은 사 점 오 퍼센트인가를 내고 그 회사에서 사 점 오 퍼센트인가 해줘서 구 퍼센트인가를 내고, 군인연금은 본인 부담금이 지금 칠 퍼센트인가 그러고 국가에서 한 오 퍼센트인가 몇 프로 해줘가지고 총 십이 퍼센트 정도가 이제 기여금으로 납입이 되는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 그게 이천십삼 년에 그렇게 개정이 됐고 이천십삼 년 이전에 이미 전역하신 분들은 그래서 연금을 존나게 많이 받아요. 저는 이천십사 년 근무인데 이천십사 년도 이후에 부사관이나 장교로 들어온 사람들 그래서 연금이 이미 깎였어요. 한번 개혁이 끝나서 깎였는데 개혁이 안 된 지 지금 십일 년이 됐으니까 또 개혁하자 이러고 있는 거거든. 근데 이거는 진짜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군인연금이 개혁되는 순간 엄청난 파급 효과가 날 거라고 생각합니다. 진짜 안 좋은 쪽으로 좀 오버해서 쿠데타 날 수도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군인들이 유일하게 보는 게 그래도 연금 하나 보고 버티는 거거든요. 월급이 개차반이고 뭐 해도 이십 년 내내 삼십 년 내내 이사 다니고 가족들 일도 못하고 애들 맨날 전학 다니고 그 도심에 살지도 못하고 산골짜기 같은 데 돌아다니면서 그렇게 저렇게 존버해가지고 결국에 받는 건데, 소령으로 전역을 이십 년 채우고 전역하면은 연금이 백팔십에서 이백만 원 사이 정도를 받고요. 이제 상사로 전역하면은 백삼십에서 한 백오십 정도 받는 걸로 알고 있고, 원사로 전역했다 그러면은 이제 삼백만 원 정도 받고, 중령으로 전역했다 그러면 한 삼백삼십만 원 정도 받고, 그다음에 대령으로 또 만기 전역했다 그러면은 삼백팔십 뭐 이 정도 나오는 걸로 알고 있고, 막 이런 식으로 아무튼 올라가요. 민간인들은 그러면 야 존나 많이 받는 거 아니냐, 군인연금 개 많이 받는 거 아니냐, 그 뭐 즉시 수령과 동시에 그렇게 많은 금액을 받는다고? 우리는 국민연금 한 달에 백만 원 받을까 말까인데 막 다 대부분 이렇게 얘기하지. 근데 일단은 전 그 비교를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 그러냐면, 자, 군인은 퇴직금이 없습니다. 공무원도 마찬가지로 퇴직금 없어요. 그 사회인들이 그걸 모르더라고. 그러니까 이십 년 안 한 사람들은 퇴직금으로 나오죠. 연금이 없고. 근데 사회인들은 어떻게 되죠? 회사를 다니면 뭐 물론 조쭈 쏘면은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웬간한 괜찮은 기업에서 오랫동안 다녔으면은 공기업 이십오 년 정도 재직하면은 명퇴금 포함해서 퇴직금이 사억 정도 나오더만. 좋은 금융공기업도 아니고 그냥 일반 공기업. 뭐 사 퍼센트 오 퍼센트짜리 배당주에만 넣어놔도 바로 한 달에 이백이 뭐야. 거기 플러스 육십오 세 이상 되면은 자기가 그동안 부었던 만큼 국민연금이 나오는 거예요. 연 육 퍼센트 복리 이율로 성장한 국민연금을 본인 평균 봉급인가 마지막 봉급의 사십 퍼센트인가를 대체를 해주잖아. 그럼 따지고 보면은 사실 군인연금과 국민연금과 저는 개인적으로 큰 차이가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군인연금이 많이 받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별 차이 없어. 사실 별 차이 없어. 근데 군인들이 그냥 순진해서 참고 있는 것 뿐이야. 일할 일할 계산해보면은 군인연금 받을 때까지 이십 년 존버하는 것보다 그냥 중간에 딱 일시금으로 자르고 나와가지고 그거 차라리 어디 배당주에 찔러 넣든 뭘 하든 해놓고 또 다른 직업 가져서 국민연금 붙고 해서 육십오 세 합쳐지면은 그게 더 많이 받을 수도 있어요, 사실은. 그런 거를 일반 국민들은 잘 모르고, 아, 군인 새끼들 개꿀 아니요, 막 연금을 저렇게 쳐받냐, 뭐 그 오해입니다. 오해. 자, 국민연금이 그래요. 백만 원에서 보통 백오십만 원 사이 정도 받잖아요, 일반인들이. 많이 부으신 분들은 더 받는 분도 있겠지만, 근데 국민연금을 끽해봤자 사 점 오 퍼센트 내잖아. 월급에서 떼는 게 사 점 오 퍼센트밖에 없잖아. 근데 그 돈을 받는 거랑 공무원연금은 그거의 두 배, 뭐 군인연금도 그거의 일 점 오 배 이상은 기여금을 더 떼는데, 그 상황에서 퇴직금이 없고 그 퇴직금까지 다 합쳐갖고 연금에 녹여가지고 달달이 주는 거거든. 그렇게 해서 한 달에 백팔십 받는 군인연금하고 이 소령으로 전역했다 가정하고, 그럼 사실 그렇게 큰 엄청난 차이는 아니거든. 그 심지어 밖에서는 야근을 하면은 일 점 오 배 야근 수당도 다 쳐주고, 빨간 날에 일하면은 빨간 날 수당 다 쳐주고, 초과 근무 다 쳐주고, 하루에 몇 시간 이상 근무하면 그거에 따른 상응한 또 보상도 해주고, 이십사 시간 근무하면 이틀을 휴무를 주고 야근 수당과 뭐해서 일 점 오 배를 쳐주고, 다 그런 걸 다 한단 말이지. 근데 군대에는 그런 게 애초에 평생 없잖아. 정해진 수당의 limit를 받으면서 기여금은 사회인에 비해서 두 배 가까이 더 떼고, 그리고 퇴직금도 없는 상태에서 이사도 이십 년 다니고 전학 애들 개 다니고 문명사회의 혜택을 많이 받지 못하면서 그렇게 일평생을 갈아 넣어서 사건 사고가 도사리는 그런 위험한 현장에서 이십 년 삼십 년 근무해가지고 그 아주 순진한 뇌를 가지고 사회에 나오는 사람들이야. 근데 그거를 막 엄청 막 국가 재정에 막 부담이 되는 것처럼 막 해가지고 막 군인들의 있는 것까지도 뺏으려고 하는 이런 사태를 보면서 많이 서운했습니다. 물론 저는 지금 군인은 아니지만 이거는 좀 아니지 않냐. 군인들이 그거 하나 보고 진짜 하는 건데, 솔직히 그거 하다가도 진짜 빡쳐갖고 나오는 사람들이 태반인데 요즘에. 이름성님께서 직업군인들이 병사들 존중했으면 지금 남성들이 군인들 위해 투표해줬겠죠? 그렇겠죠. 어, 맞아요. 군인들 잘못한 것도 있죠. 근데 그 존중을 안 해주고 씨발 월급 한 십만 원도 안 주고 개처럼 부려먹던 노예처럼 부려먹던 그 세대는 지금 연금을 빵빵하게 받고 이미 전역했다니까? 지금 남아가지고 영관급 있는 사람들이 해봤자 삼, 사십 대야. 그분들 병사일 때 그 사람들 학생이었던 사람들이 인재 장교 돼가지고 하던 사람들이야. 내 친구들이 군대 병사로 갔을 때 십만 원 받았어요. 병장이 십만 원 받았다고. 제 동기들이 지금 소령이야. 그러니까 왜 윗세대에서 싼 똥을 지금 병사들 백 얼마 이백만 원 받는다는 그 봉급 세대 백팔십 얼마씩 받으면서 소위 중위 시절 막 다 겪고 하사 중사 시절 다 겪고 올라온 이 세대가 왜 그거를 또 책임까지 져야 되냐는 거야. 그 이해가 안 가는 거지. 안 그렇습니까? 그 양심 있으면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 그러니까 지금 폭탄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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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다가 어른 세대는 뭐라 그러냐면은, 야, 군인만큼 좋은 직업이 어딨냐, 연금 그렇게 많이 나오고 이십 년만 말뚝을 박으면은 말이야 평생을 먹고 사는데. 그거는
누구인가?
니들 세대 이천십삼 년 전에 군생활에서 전역한 사람들, 그때는 부사관만 해도 연금이 삼백만 원 넘게 나왔다니까. 그분들은 지금 연금 받고 존나 떵떵거리고 그거 다 받고 다 잘 먹고 잘 살아. 그때 공무원들도 그러고, 공무원도 이천십육 년에 공무원 연금 개정됐잖아. 그리고 그 다음에 들어온 사람들은 아무 죄가 없어. <laughs> 그 다음 세대에 들어온 사람들은 오히려 더 개차반 취급을 받고 사회인보다 더 안 좋은 여건 속에서 묵묵하게 나라를 지켜온 사람들이야. 아, 소녀팬님께서 군인연금 혜택인 줄 알았는데 퇴직금 없이 바로 연금을 받는다는 건 처음 알았네요. 그쵸? 그러니까 이거 모르는 분들이 많다니까요. 그러니까 사회분들이 잘못 생각하는 게, 그러니까 본인이 노후 대책을 못 해놓고 선량한 직업까지도 다 그걸 뺏으려 그래. 그분들도 그 논리가 오류가 있는 게, 군인이 그렇게 연금도 많이 주고 존나 개꿀 직업이고 막, 막 그럴 거면은 그럼 왜 본인들이 군에 안 와? 왜 간부 부사관 장교 지원율이 왜 개차반이고 미달이 심지어 나고 왜 그럴까? 그걸 잘 생각해봐.
그냥 이건 뺏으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안 그래도 지금 사람 없고 인적 자원의 질이 많이 낮아지고 있는데 이거는 이렇게 생각해야 된다고. 그러니까 내가 세금을 내서 그 돈이 뺏긴다라고 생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군인, 공무원 연금 이런 거는 내가 돈을 내고 그만큼 상응하는 좋은 서비스를 받는다고 생각해야 돼요. 국민 입장으로서는 마치 보험인 거지, 보험. 국방 서비스에 관련된 보험을 드는 거지. 국가라는 그 체계가 잘 유지될 수 있도록 보험료를 내고 나는 그 국방 서비스를 받는다. 이렇게 생각해야지. 괜히 또 이런 주제가 막 나오니까 지금 현직에 있는 군인들 얼마나 또 마음 졸이고 삽니까? 어, 개혁을 한다고? 아, 군생활 아직 한 십 년 더, 더 해야 되는데 개혁을 한다고? 안 그래도 전역 할까 말까 고민 중인데? 이러고 있는데. 하여간 군인연금은 아직 개혁할 때는 아닌 것 같고 시장경제로 보자고. 누구나 다 직업군인 하고 싶어서 안달이 나는 그 수준, 옛날처럼 직업군인 경쟁률이 막 십 대 일이 넘어가고 막 이런 수준이 됐을 때 해도 늦지 않는다. 지금같이 이렇게 거의 미달 수준인 사태에서는 하면 독이라는 거야. 독. 나라 망합니다, 진짜로.